브이로그 첫날부터
지각했어요.
음. 안 돼? 참, 가위바위보.
아, 떠다녀, 떠다녀 막 중간에. 아, 저기 웃겨. 아, 근데 하늘 진짜 예쁘다 오늘. 예쁜 하늘 여러분도 보세요. 아, 진짜 인생 춥다. 물 마시러 가볼게요.
가자고요.
사탕 먹방.
어, 아, 너무 많다, 너무 많다. 나 밥 먹고 왔네, 좀 소화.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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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Do anyone I'm savage. 오. Give me, give me now, give me, give me now. 쭈쭈쭈쭈.
우린 럭키 여러분 눈 와요.
세븐.
와, 미친 거 아니야? 야, 눈 게을러.
시작.
우와, 눈이다. 야, 진짜 많이 오는데? 눈이다, 눈, 눈, 눈.
자, 조금 부끄러우니까 작게 하자.
아, 나 이게 야, 이거 왜 이래? 이거 염색해주다가.
야, 나도 염색했음.
친구 염색해주다가.
야, 나도. 여러분, 제 친구들이 음식 버리러 간대요. 구경하러 갈까요? 아. 아까 일 학년 친구랑 우주 메리미 찍었어. 같이 찍자 해서. 잘했지? 감사합니다. 비타민 요정씨.
수업 들어갑니다.
안녕.
이 정도만 웃어도 되지?
어, 좋아, 딱 좋아. 초콜릿을 중탕한다. 밑에 얼음을 받치고 있습니다.
짜란.
와우, 센스쟁이에요.
이렇게 해서 그냥 쭉 밀면 돼. 두께 맞춰서. 끝.
Good good입니다. 아주 good good. <laughs> 자를 떼줍니다. 또 이쪽을 들어서 옆으로 짠. 자, 이렇게 하고 짠! 하나 완성. 케이크 아이싱.
맞아.
그렇게 하면 돼. 똑같이. 같은 사이즈인데 자, 이 폭이 더 넓은 거지.
어. 음.
주는 거야?
음. 수경이가 한 겁니다. <laughs> 야, 근데 너 거 어쩜 이렇게 매끈하냐, 수경아?
그거 나 템포니 하자마자 부어가지고 그런 거.
아, 너무 깔끔하다. 왜? 어디? 너무 어려워요.
그래야 움직이지 않는다. 어, 깔끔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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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닌데.
교수님, 이거 너무
천천히 짜. 뭐 이렇게 많이 담았어.
<laughs> 잘 해볼게요.
가의 테두리.
짠.
천천히 하세요.
<laughs> 좀 밀려. 제 것도 평가해주세요. 이, 이건 잘했죠?
어, 요거 잘했다. 요거 딱 뒤졌죠? 이거 했어.
아니요? 그거 뭐 해야 돼요?
이거 높이를 맞춰줘야지, 높이를.
아, 네네.
높 붙어버리지.
와우.
안 되네.
아,
뭐냐고?
저요?
다 했어?
봐주세요.
다 했으면 퇴근!
퇴근 못해요.
왜?
청소 있어요.
엉망진창. 정답, 정답, 정답. 나 진짜 얼굴 안 치워. 자, 다시 시, 시, 시작. 정답, 정답. 배터리가 부족하던데. 아이쿠.
야, 너도 세트네, 우리. 우리 셋이 세트야.
어머, 어머, 얘들아.
세트.
얘들아, 밀대가지고.
아이크. <laughs> 우리 이러다 진짜 딱지 장인 되겠다. <laughs> 저는 열심히 살아갑니다. 옷을 벗어줍니다. 당장. 그치. 야, 인사하자, 우리.
시작해줄게. 아, 맞다. 아버지가 사준 홍삼. 아빠 미안, 요 며칠 못 먹었어. 그러니까 기억난 김에 먹을게요. 쓰니까 카쿠볼. 난 얘가 너무 맛있어. I'm a savage. Oh, 뭐야 뭐야 뭐야. 삼 층 점호 시작하겠습니다. 점호하러 왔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점호하러 왔습니다. 혼자 계신가요? 네, 안녕히 계세요. 삼 층 점호 끝났습니다.
운동 끝입니다. 예. 팔뚝살 운동이랑 스트레칭만 하고 저는 잘 거예요. 이렇게 눈바디를 찍어요. 그래서 새벽 운동을 좋아한답니다. 왜냐하면 눈바디를 찍으려면 배를 딱 까고 찍어야 되는데 이 배를 까고 찍으려면 사람이 없어야 되기 때문이죠. 근데 엉덩이가 오질나게 커. 진짜 개 커. 이게 뭐냐고 내 엉덩이가. 그러면 오늘도 수고했다. 안녕. 바이. <laughs> 이제 얼굴 의자 세 개로 침대를 만들어놨어요. 아야, 침대를 만들어놨어요. 가린다. 또 가린다. 준비 끝입니다.
야, 밖에 눈 진짜 많이 온다?
어? 지금도 오네?
응.
어, 뭐야?
나 눈 찍으면서 왔어.
어제 새벽에 눈 엄청 오던데.
야, 진짜 펑펑 하던데, 어제?
너무.
우와. 감사합니다. 찍을 수 있게.
끝.
뭔가 안 떨어진 것 같아.
그지?
자, 자이언티 팀.
여러분 눈이 보이세요? 그니까 눈이
눈이 많이 와요.
헐.
인스타에 그대로 올릴 거임.
<laughs> 와, 여러분 보세요. 눈이 쌓였어요. 이걸 뭐 쌓였다고 볼 수 없긴 하지만 장난 아니죠. 여러분 저 둥글리기 할 테니까 잘 보세요. <laughs> 귀여운 빵 만들어. 뭐라고?
세게 하지 마. 가볍게, 가볍게.
아, 알겠습니다. 가볍게, 가볍게. 이렇게 하고 이 친구를 넣어준 다음에
어, 뭐야? 바게트.
말아. 그래서 잘 먹고, 먹고, 그다음에 이렇게 해서 쿵짝, 쿵짝, 쿵짝.
뭘?
좋았어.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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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우와.
내가 한번 해볼게.
하나, 둘, 간다잉. 우와.
꺼내?
어, 꺼내.
자, 모두 집중해주세요. 자, 갑니다.
좀 시간이 오래 걸린다. 벌써 십오 초.
아이크.
<laughs> 우와.
와. 와.
우와, 정말 이쁘다.
넣을게요, 레게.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여러분, 밀떡 칼국수 왔어요. 그리고 바글바글.
섞박지랑 김치.
섞박지 김치 더 가져왔지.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나도 칼국수 진짜 좋아해. 내, 내가 없으면 칼국수 먹자고 하는 사람이 없으니까 약간 서운하네.
뚝섬 한강공원? 나 한강 가고 싶은데 뚝섬 갈까?
와, 완전 여의, 여의도보다 사람도 적고 여유롭고.
응.
못 잡냐?
아, 진짜? 카페테리아에 왔어요, 여러분. 커피 기다리고 있거든요. 짠. 짠. 커피 마시는 법. 오늘은 네.
사십오.
크런치 슈를 만들어요.
야, 너무 신기해.
짠. 더 해주세요. 교수님, 하나 더 해주세요. 아까 안 찍고 있었어요.
뭐 이제 원하는 좀 이해 나왔어? 좀 같아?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와, 구독자 오백만 명, 아, 오백만 명이 아니라 오백 명, 오백 명, 오백 명.
오백만 명 원한다. 야, 여튼 이렇게 해줍니다. 나 명장 같아?
<laughs> 그놈의 명장.
우리 명장반이잖아.
맨날 인정 좀 해달라고.
요, 잠깐만.
어, 눈이 왜 이렇게 많냐? 야, 지금 갑자기 저거 식으로 갔어.
이것은 쿵, 쿵, 쿵.
이거 여기 올릴래?
열심히 설거지하는 메리미.
뭐 아직도 찍고 있었어?
네.
고마워. 안녕하세요. Lucky seven, lucky six.
Seven, seven.
어, 시련이 있잖아.
아이, 자스가.
그,
어, 혹시 뷰티 유튜버?
아이고, 들켰다.
끝났네요? 한번 버터 보여주세요. 버터.
네, 어머니.
우와, 잘한다. 하나, 둘, 셋, 끝!
같이 맞춰.
하나, 둘, 셋, 끝!
하나, 둘,
오, 야, 예뻐. 살짝만 꺼내봐. 우와, 야, 완전 예쁜데? 대박.
아주 좋다. 귀여워, 귀여워. 가보자.
이거 할 때는 이걸 안 싸면 되지.
교수님이 만드신 겁니다. 아주 잘 되고 있다.
이거 달달한데?
이건 크림치즈 생크림. 그리고 얘는 커스터드 크림. 이렇게 넣어줍니다. 실습 끝!
치마를 정말 못 입어본 것 같거든요. 저 지금 서울 가서 입도록 할게요. 떡코도 챙기도록 할게요. 끝! 뭘 챙겨야 될지 아직까지 잘 모르겠는데 어떡하죠? 일단 갈 때 입을 옷을 정해야 할 것 같은데. 잠이 부족한 저에게 딱 삼십, 삼십 분만 휴식의 시간을 줘요. 정말 눈을 감, 눈을 굉장히 쑥 딱 삼십, 물론 삼십 분이 될지 사십 분이 될지. 운동하러 가는 중 삼십 분만 자려고 했는데 많이 자버렸네. 괜찮아. 새벽에 운동하면 돼요. 저는 새벽 운동을 더 좋아해요. 삼 층 점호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운동을 하려고 했거든요. 근데 아쉽게도 가끔씩 찬물만 나올 때가 있어요. 그날이 딱 오늘인 아이쿠야. 그렇게 되면 샤워를 찬물로 절대 못해요. 여기 보시면 짐도 하나도 안 쌌거든요. 결론은 운동을 못하겠다. 요 말씀이 진짜로 운동 안 하고 싶어서 안 하냐. 아쉽게도 물이 안 나와. 그래서 그런 거예요. 절대 절대 안 하고 싶어서 물이 안 나오니까 여기 또 찬물이 어, 찬물이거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어요. 저의 일주일 영상 중에 딱 이틀의 영상이었던 거예요. 지금까지. 앞으로 특별한 저의 일주일 사박 오일 동안의 서울 여행기. 옷 귀엽죠? 친구가 생일 선물 사준 건데. 이나 보고 있니? 너가 정말 보고 싶다. 발목 살살 보고 싶다. 막간을 이용한 친구를 사랑하는 사임이었고요. 안녕.